예, 드디어 스키비디 토일렛 칠십구 편, 칠십구 편 파트, 파트 쓰리가 이 분 후 최초 공개가 됩니다. 와우! 지금까지 기다렸던 이제 칠십, 칠십구 편, 지금까지 기다렸던, 지금까지의 에피소드랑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이 분 후에 봅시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니다, 그냥 계속 실시간으로 기다려볼게요. 전 놀고 있을게요. 재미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궁금했어요. 아, 근데 화질을 고급 안 되네요. 에라이. 아, 자막. 어, 그, 근데 일단 어, 육십 초! 일단 이거 사진은 이거 동그란 거, 이거는 말살, 마, 말살자 아솔토일렛 같고, 파멸 감시자랑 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라티, 라티가 무엇이냐, 라지티비맨이 지금 겨, 그, 대, 그 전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리 좀 켤게요. 역대급이니까. 자, 어, 언제쯤에 시작할까요? 자, 채팅을 봅시다. 맨, 집 가고 싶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채팅. 떨린다. 집 가고 싶다. 아, 유티에스엠. 자, 근데 타이탄 스피커맨 나올까요? 타이탄, 오! 최초 공개 시작됩니다! 집중해, 여기요. 와, 제발. 자, 이제 시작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곧 최초 공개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왼쪽 아래에 떠있죠? 와, 진짜 대박이다. 자, 몇 시야 지금? 세 시 십사 분. 이제 일 분 남았네요. 세, 세 시 십오 분에 시작하니까 그러면 이제 일 분 남. 일 남았어요. 일 분. 근데 왜, 근데 한글로 해놨죠? 모르겠네. 오, 십오 분 됩니다. 십오 분 됐어요. 십오 분 됐어요. 제발.
야. 제발, 언제 뜨냐? 뭐야? 어, 최초 공개! 됐다, 여기 떴어! 그래. 화질, 응. 아니, 왜 안 돼? 화질 좋겠죠? 잘 모르겠습니다. 고 최초 공개. 어? 아, 뭐, 진짜. 떴다, 떴다. 아, 언제? 아, 언제 하냐, 대체. 어떻게 하냐. 언제 하냐? 이거 아닌데? 이거 안 났네? 와, 언제 하냐. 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끝! 자, 이제 봅시다. 와, 벌써 십만 명이야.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그리고 이거 화질이 좀, 화질 이거, 그, 이거 화질이 좀 너무 좋게 해가지고 자동으로 합시다. 화질 안, 화질 안 좋아도 그냥 좀 보세요. 아니, 영어밖에 없어? 아, 안 돼! 아니, 빨리.
카메라가 누구야? 야! 어! 너 제발 가지마. 어? 어, 아니, 안 제발. 아, 아, 이거 가. 이거 카메라맨이야. 이렇게 그냥 젠슨 음, 영상은 어, 누구야 너? 누구야? 뭐야? 그 누구야? 제발 제발 쓰면 나왔으면 좋겠어. 타이탄 스피커맨. 뭐 어떻게 하게? 노래 안 것 같아 이렇게 모르는 거. 아 아니 불속을 왜 뛰어들어 그 위험해. 현실은 불속을 뛰어들어. 아! 뭐야?
Must be more charging devices. Find them all.
어? 나 괜찮아.
Is that all? Let's get out of here.
어, 어, 카메라 감시야. 제발 좀. 어, 어, 아, 어, 어, 뭐야, 안 블레이드야?
아니요, 아무래도 이렇게. 아, 안 돼. 잠깐만요. 얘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제발. 와! 와! 이거 뭐야? 스피커맨 기지야? 설마? 스피커맨 기지야? 우와. 근데 스피커맨 진짜 기지라고? 말도 안 돼. 뭐야 저거? 뭐야? 저 궁금해. 카메라우먼! 카메라우먼 드디어! 뭐야? 카메라우먼 돌아왔구나. 예, 역시. 돌아왔어. 돌아왔어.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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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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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타이탄 스피커맨? 타이탄 스피커맨! 진짜야? 타이탄 스피커맨? 오, 타이탄 스피커맨. 우와! 아, 위조리 이거 화질이. 오! 오!
The new Skibidi Toilet toys are here.
아!
Take aim with the Plunger Blaster.
아!
The battle to life with six inch deluxe action figures.
자, 스키비디 장난감.
And customize non-stop chaos with Skibidi modifiers. The Skibidi Toilet Toy Collection. Available at Walmart, Target, and more.
타스맨은 안 나왔고 타스맨 소리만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그냥 티비맨 목소리까지 나왔어요. 네, 어쨌든 자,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자, 점점 나가고 있어요. 원래 팔 점 몇이었는데. 오. 자, 이렇게 끝났고요. 자, 이렇게 끝났고요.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